안녕하세요. 세상 모든 잡다한 지식을 알려드리는 잡식왕입니다. 유니클로가 한국에서의 불매운동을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베트남으로 눈을 돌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베트남 현지 매체인 사이공타임즈에 따르면 유니클로는 다음 달 5일 베트남 경제수도 호치민 초고층 빌딩인 랜드마크 81에 매장을 개점하기로 했습니다. 매장 규모는 2000제곱미터로 대형 매장입니다. 이번 오픈은 작년 12월 호치민 1군 동커이 거리에 첫 매장을 개점한 이후 네 번째입니다. 유니클로는 최근 6개월 동안 SC비보시티 쇼핑센터와 하노이 동다 빈컴 메가몰 등의 매장을 잇따라 열었습니다. 베트남 진출에 대한 유니클로의 공식적인 입장은 동남아시아에서 의류시장 성장 속도가 가장 빠른 곳이 베트남이고 이를 공략해 동남아시아 시장 진출을 노리겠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니클로가 베트남의 오프라인 매장을 연이어 오픈하고 있는 이유는 지난해부터 한국에서 이어진 일본 제품 불매운동 여파와 무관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유니클로의 베트남 전략은 지난해 7월 일본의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로 시작된 일본 제품 불매운동이 확산됐던 시기와 겹칩니다. 현지 관계자에 따르면 불매운동 해결 조짐이 보이지 않던 작년 10월에서 11월부터 유니클로 측이 한국을 대체할 새 시장이 필요하다며 베트남 진출에 더 속도를 냈다는 이야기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유니클로는 한국의 불매운동 여파로 한국 연간 매출이 전년과 비교해 31.3%나 줄었으며 19억 원의 적자가 발생했습니다. 유니클로를 운영하는 일본 기업은 한국의 일본 제품 불매운동 영향이 오래 지속되지 않을 것으로 전망했었지만 실상은 정반대였습니다. 최근 한국 내 유니클로 매장은 문을 닫고 있는 추세입니다. 불매운동 여파로 유니클로가 국내 사업 몸집을 줄이고 있는 것입니다. 유니클로 홈플러스 남양주 진접점은 이달 24일을 끝으로 폐점하기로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불매운동이 시작된 이후 국내에서는 이마트 월계점과 군산 롯데마트 등 5개 유니클로 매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유니클로 자매 브랜드인 GU도 한국에서 철수합니다. 유니클로를 운영하는 FRL 코리아는 올해 8월을 전후로 GU의 국내 오프라인 매장 운영을 중단한다고 밝혔습니다. GU는 2018년 9월 잠실 롯데월드몰점에 한국 첫 매장을 오픈하며 한국 시장에 진출하고 작년 8월과 9월 차례로 2호점과 3호점을 오픈했습니다. 이 브랜드는 총 3개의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 중이었지만 한국 시장 진출 2년도 안 돼 매장을 모두 철수하기로 한 것입니다. 한국에서 일본 패션 브랜드의 영향력이 서서히 사그라들고 있는데요. 한국에서의 여파가 일본 유니클로 본사의 경영에까지 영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NO JAPAN 불매운동 영향으로 일본 유니클로 운영업체가 연수익 전망을 당초 예상보다 1,000억 원 이상 낮춰 잡았습니다. 한국 불매운동 여파로 겨울 상품 판매 부진에 따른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유니클로는 히트텍, 플리스 등을 대표 상품으로 앞세운 겨울철이 성수기인 브랜드로 연간 매출의 대부분이 겨울에 발생합니다. 이러한 유니클로가 겨울이 되어도 한국 시장에서의 판매 부진은 계속될 것으로 전망하여 연간 매출 목표치를 확 낮춘 것입니다. 일본 니혼게이자이 신문에 따르면 유니클로를 운영하는 패스트 리테일링은 2020 회계연도의 연결 재무제표 기준 순이익을 전년보다 1% 늘어난 1,650억 엔으로 발표했습니다. 한화로는 약 1조 7,500억 원 규모입니다. 이는 회사가 당초에 전망했던 1,750억 엔보다 100억 엔 낮춰 잡은 수치입니다. 순이익이 전년 동기 3% 줄어든 709억 엔이었다고 밝혔으며 같은 기간 유니클로의 해외 사업 매출 수익은 4% 하락했고 영업이익은 28% 줄었습니다. 니혼게이자이 신문도 유니클로의 매출을 발목 잡은 것은 한국 사업이라고 꼬집고 있습니다. 한국의 유니클로 매장 수는 전체 해외 매장 수의 10% 이상을 차지하는데 일본 정부가 지난해 7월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강행하면서 시작된 한국의 일본 제품 불매운동으로 여름부터 방문자가 줄어 개점 휴업 상태의 점포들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다고 분석했습니다. 올해 초 도쿄에서 열린 기자간담회에서 오카자키 다케시 유니클로 CFO도 한국 사업에 대해 매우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다고 실토했습니다. 그는 우리로서는 오직 진지하게 한국 시장을 마주보고 고객을 보며 갈 뿐이다 라고 전했지만 속수무책으로 실적 악화라는 폭풍을 맞아야 하는 처지로 보입니다. 오카자키 CFO는 지난해 7월 일본에서 열린 기자설명회에서 한국 내 불매운동이 오래가지 않을 것이라고 말해 한국 소비자들로부터 많은 비난을 받고 사과를 했던 논란의 장본인입니다. 가뜩이나 국내외 실적도 불안한데 유니클로의 한국 운영사인 FRL 코리아가 구조조정 논란을 일으키면서 유니클로의 브랜드 이미지는 한국 내에서 걷잡을 수 없이 나락으로 떨어진 상태인데요. 불매운동의 상징인 유니클로가 한국 시장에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관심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전 세계에서 벌어지는 잡다한 이슈와 지식들을 재미있고 정확하게 정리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